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십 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내장지방과 체지방이 쭉쭉 빠진다는 팽이버섯에 대한 얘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올겨울엔 내장지방과 체지방을 빨리 빼셔서 내년 봄에 잘룩한 허리로 건강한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팽이버섯을 많이 말리려고 만 원어치 샀는데 이게 스무 개나 되더라고요. 하나에 오백 원씩이더라고요. 정말 값도 저렴하고 거기에 어떠한 버섯보다도 영양성분이 더 많더라고요. 먼저 여기에 보면 조금 시큼시큼 하잖아요. 그 부분만 이렇게 잘라내세요. 흐르는 물에 씻는데 제가 그것까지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흐르는 물로 씻어 왔어요. 물기를 말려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면수건이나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좀 없애주세요. 이렇게 없애준 다음에 보면 여기에 딱 붙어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저는 잘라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프라이팬에 살짝 덮어줘서 차로 마시니까 더 좋더라고요. 말려서 그냥 이렇게 먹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차로 마시니까 너무너무 구수하고 맛있는 차더라고요. 그래서 차로 마시려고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건조기에 차례차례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어, 건조기에 넣어놓으면 돼요. 건조기에 넣어놓은 모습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전자레인지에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건조기에 올려놨습니다. 팔십 도에 두 시간 설정해 놔 볼게요. 전자레인지에 넣어 볼게요. 처음에는 오 분을 데워 볼게요. 자, 오 분이 됐는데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젓가락으로 이렇게 흐트러 주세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조금 식혀주세요. 그러면 또 전자레인지에 오 분 또 해볼게요. 오 분간 또 데웠더니 조금 더 이제 아까보다 수분이 많이 말랐어요. 이때도 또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시 삼 분간 또 해줘 볼게요. 삼 분 또 데웠습니다. 이제는 아주 많이 많이 꼬들꼬들해졌어요. 삼 분 더 넣어 볼게요. 삼 분 했는데 이제 정말 수분이 많이 날아갔어요. 이렇게 해서 다시 삼 분 더 데워 볼게요. 아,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수분이 거의 없어졌어요. 가운데 부분만 조금 있는데 삼 분을 더하면 조금 탈 것도 같고요. 어, 이 분만 더 해줘 볼게요. 지난번에 할 때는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오 분, 오 분, 오 분 하고 조금 이렇게 식힌 다음에 네, 삼 분 하고 식혀서 잘라줬다고 써 있는데 얘는 조금 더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십팔 분 걸렸는데 이 분만 더 해볼게요. 완전히 다 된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조금 탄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삼 분, 삼 분 나눠 한 게 이렇게 해야 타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 탄 거 이렇게 골라서 버리시지 말고요. 차로 드시면 되거든요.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해서 놔두면 지난번에 한 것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먹으면 정말 너무너무 맛있어요. 색이 똑같아죠? 그래서 얘를 이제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식으면. 그래서 플라스틱 통이나 이런 데 넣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냉장 보관하세요. 제가 그럼 이제 건조기에 말리는 것은 두 시간 말려보고 더 말리게 되면 더 말려서 얼마나 걸리는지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차는 어떻게 마시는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팔십 도로 두 시간 말렸는데 잘 마르지 않아서 팔십 도로 세 시간 설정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말랐습니다. 이걸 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건조기에 팽이버섯을 이렇게 말렸더니 너무너무 예쁘게 말랐어요. 안개꽃이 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데코도 한번 예쁘게 해봤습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는 팽이버섯, 거기에 값도 아주 저렴한데 버섯 중에서 영양성분이 제일 많다고 합니다. 아, 이게 말린 건데 이쪽 두 개는 전자레인지에 말린 거고, 어, 얘들은 건조기에 말린 겁니다. 건조기에 말린 것이, 어, 색이 조금 예쁘고 그러긴 한데 맛의 차이는 없어요. 한 달 동안 제가 먹으면서, 어, 계속 전자레인지에 말려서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먹으면서 정말 느끼는 게 배출에 최고였고요. 팽이버섯에는 베타키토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은, 어, 체지방 축적을 억제해주고 먹기만 해도 체지방을 쭉쭉 빼주는, 어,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해요. 거기에 식이섬유도 양배추보다 두 배나 많기 때문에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하루에 한 줌씩만 먹으면 정말 변비가 해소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팽이버섯을 계속 먹었더니 정말 <laughs> 변을 너무너무 쉽게 봤습니다. 원래도 변비가 있는 것은 아니었는데, 아, 정말 이걸 먹은 날과 안 먹는 날은, 아, 정말, 아, 배출의 속도가 정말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것을 어떻게 해먹는지 여러 가지로 제가 해먹어 봤거든요. 어, 그런데 가장 기본적으로 팽이버섯 밥을 제일 많이 해먹었습니다. 그럼 팽이버섯 밥을 해서 제가 어떻게 먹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쌀 두 컵에 보리쌀 한 컵을 넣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씻어서 물은, 어, 보리차에 양파 껍질을 넣은 물이거든요. 이 물로 항상 밥을 해요. 그리고, 어, 그래서 물을 세 컵 반을 넣습니다. 평소 같으면 세 컵만 넣는데, 아, 얘를 넣기 때문에 물을 세 컵 반을 넣었어요. 그러면 저는 밥을, 밥을 조금 꼬들꼬들하게 먹거든요. 어, 좀 진밥을 좋아하시는 분은, 어, 물을 네 컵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처럼 꼬들꼬들한 밥을 조, 좋아하시는 분은 똑같이 세 컵 반을 넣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얘는, 어, 그 전자레인지에 넣은 걸 이렇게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눌러서 한 컵입니다. 얘를 여기에 이렇게 뿌리고 한 삼십 분만 있다가 밥을 시작해 볼게요. 자, 밥이 이렇게 다 됐습니다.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 버섯 향이 저는 아주 좋더라고요. 어, 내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버섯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더 맛있게 느껴져요. 그리고 영양도 어느 버섯보다도 더 많고, 어, 그걸 알고 먹으니까 제 몸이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밥을 한 걸 저는 아, 항상 이 용기에 이걸 그대로 전기밥솥에 놓, 놓으면은 굳잖아요. 그리고 이걸 다 먹을 수가 없으니까 한번 먹을 양으로 이렇게 그릇에 떠서 냉동 보관했다가 하나씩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기도 하고 어, 찜기에 데워 먹기도 해요. 이 밥반, 밥뿐이 아니라 저는 또 잡곡밥에 콩밥을 해서도 이렇게 담아놓고 어느 날은 콩밥을 먹고 어느 날은 이 팽이버섯 밥을 먹고 그래요. 이 그릇이 아주 좋더라고요. 다이소 가면 천 원이거든요. 그런데 너무너무 좋아요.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도 되고, 그리고 일단 그릇이 가볍고 이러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밥을 먹으면 밥을 이렇게 조금만 먹어도 정말 오랫동안 든든해요. 그래서 이 다른 요리 하지 않고 이 밥만 먹어도 정말 살이 쭉쭉 빠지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밥을 다 퍼서 냉동고에 갖다 넣고 제가 먹을 만큼 밥을 여기에 넣습니다. 여기에 제가 계란을 어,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계란 흰자와 노른자를 구분해서 흰자는 얇게 붙여서 어, 잘게 썰었습니다. 자, 이걸 여기에 넣고요. 계란 노른자도 여기다 넣을게요.
그리고 간장을 어, 제가 만든 간장인데 두 수저 이거 넣을게요. 간장이 짜지 않아서 두 수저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간장 만드는 법은 더보기란에 해놓을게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그리고 참기름도 한 수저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검은깨인데 방금 갈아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비면 되는 건데, 이것은 무새싹인데 제가 기른 거예요. 길러서 먹으니까 너무 좋고 샐러드로 먹어도 좋고 이렇게 비빔밥 할 때 넣어서 먹으면 어, 이 무싹이 약간 매콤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기다 무싹도 조금 넣고 비벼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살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지금 다 살이 빠지는 건데, 사실은 밥은 보리쌀 한 컵, 쌀 한 컵 이렇게 똑같이 넣어야 되는데 제가 쌀을 더 많이 넣은 건 이렇게 먹으니까 제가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요즘은 어, 쌀, 흰쌀 양을 조금 더 먹어요. 살이 빠지면 안 돼서. 이렇게 해도 살이 절대로 찌지도 않아요. 이렇게 먹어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은 보리 하나, 쌀 하나 이렇게 반반씩 넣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를 얇게 채 썰어서 어, 이렇게 먹는 듯한 그런 고기 맛이 나요. 그래서 어, 왠지 저는 고기를 안 좋아하는데 고기 맛이 이런 맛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향도 좋고, 여기에 새싹보리, 아니 새싹, 이게 여기에 새싹무까지 넣으니까 정말 정말 맛이 최고입니다. 이렇게 먹으면 어떠한 영양성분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정말 돈 천 원도 안 되는 어, 정말 너무너무 저렴한 팽이버섯이잖아요. 어, 그런데 어떠한 버섯보다도 팽이버섯이 영양성분도 훨씬 많다고 그래요. 어, 이렇게 먹으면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먹을 수 있거든요. 다이어트를 할 때 내 몸에 좋은 음식을 먹을 때는 꾸준하게 섭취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사실은 한두 번 먹으면 질려서 못 먹잖아요. 근데 팽이버섯은 이렇게 밥으로도 해 먹을 수 있고 또 간식으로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꾸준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저처럼 이렇게 말려서 어, 살이 훨씬 빨리 빠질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보니까. 아, 칠십이 넘었다고 어, 살 빼는 거 포기하시지 마시고요. 저희 오빠 이렇게 부른 배인데 아, 칠십 넘었는데 삼 개월 만에 아주 쫙 뺐어요. 칠십이 넘고 팔십이 넘었어도 내가 건강해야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살은 누구나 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 만들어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팽이버섯 그 이렇게 붙어있는 끝부분 있죠. 그거 전자레인지에 말린 겁니다. 그것을 프라이팬을 넣고 프라이팬을 뜨겁게 달구세요. 달군 다음에 얘를 넣고 한 이 분 정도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색이 조금 진하게 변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얘를 꺼내서 차로 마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그게 귀찮으시면 그냥 전자레인지에 말린 색하고 얘하고 조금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그냥 얘로 차로 마셔도 상관없습니다. 물을 끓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먹을 때는 그렇게 많이 넣진 말고요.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펄펄 끓는 물을, 그러면 물이 아주 노랗게 예쁘게 우러납니다. 너무 뜨겁게 드시지 말고 아 따뜻하다 할 정도까지만 식힌 다음에 일 점 팔 그램 정도 찻수저로 한 수저를 넣는, 넣는데 여러분들은 한 일 그램 정도만 넣으세요. 찻수저 반 정도 정도만 넣어서 처음에는 그렇게 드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물이 좀 어느 정도 식었다 싶으면 체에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해서 한 잔을 아주 천천히 천천히 해서 어, 드시면 내장지방 빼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소금하고 넣어서 이렇게 드시게 되면 우리 저녁에 자는 동안 노폐물이 아주 많이 생긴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어, 몸이 찌뿌듯하고 안 좋은데 이렇게 따뜻하게 죽염을 넣고 한 잔 마셔주면 어, 혈액도 이렇게 점도가 맞춰져서 몸도 거뜬하고 혈액이 맑아져서 내려가는 산소 공급도 잘 돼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 잔씩 드시는 것은 어떠한 보약보다도 좋습니다. 아, 꼭 이렇게 해서 드시길 바랍니다.